스타를 사랑하는 만큼 나눔을 실천하는 팬덤. 첫 번째 팬덤 기부의 주인공들이 사랑의 열매에 모였습니다. 가수 영탁 팬클럽 영탁이 딱이야 회원들인데요. 좋은 일이 생겼답니다.
저희 영탁이 딸기야가 사랑의 열매 팬덤 기부 일 호로 선정이 돼서 지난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열흘간 공식 카페에서 모금을 진행해서 그 모금을 전달해 드리러 왔습니다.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영탁. 어마어마한 숫자의 팬들이 모여 영탁 사랑뿐만 아니라 이웃 사랑까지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성금액은 칠천삼백여만 원으로 희망나눔 캠페인에 참여해 주셨었는데요. 네, 작년부터 기부를 이어주셨는데 누적 성금액은 이억 천여만 원으로 어, 이러한 기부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성금 전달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꾸준히 성금을 기탁하며 팬덤 기부 문화를 이끈 영탁 팬클럽은 사랑의 열매 팬덤 기부 일 호로 선정됐습니다.
먼저 무엇보다 우리 가수님이 평소에도 뭐 출연료를 기부를 하신다던가 어디 가서 봉사활동을 하신다던가 이런 기부와 선행이 계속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따라서 하는 그런 기부의 역할이 더 크고요.
나눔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간다는 영탁이 딱이야 회원들.
이쪽 자스민장님하고 같이 있어주세요. 그쪽에서. 야채팀! 식사준비팀! 박스팀!
이백 포기 김장김치를 담그는 것이 오늘의 미션. 모두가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내는데요.
고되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재밌지 뭐 여럿이 하니까. 그럼요. 이것 또한 행복입니다.
지난해 이미 호흡을 맞춘 터라 막힘없이 척척 진행되는 김장. 팬들의 정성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날 담근 김치는 인천의 한 장애인 시설에 전달됐는데요. 영탁 씨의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해 준비했던 쌀 사백 킬로그램도 함께 기부했습니다.
저희 코로나십구 시작하고 나서 삼 년 됐잖아요. 그러면서 후원자님 다 끊겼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쌀까지 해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이번에 진짜 배부르고 등 따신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또 다른 팬덤이 있습니다.
십 년째 오니까요. 제가 홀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명패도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십 년 동안 꾸준히 아동복지시설에 기부하고 있는 배우 장근석 씨의 팬덤인데요.
사진전을 이제 개최를 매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배우님 사진으로 사진전을 열어서 거기 수익금으로 매년 기부를 하는데 올해까지 지-, 어, 십억을 달성을 했어요. 기부금을요. 네네.
사랑의 열매를 통해 기부금뿐만 아니라 각종 물품도 기부하며 소외된 이웃을 챙기고 있습니다. 궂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먼저 나서서 봉사한다는 장근석 팬덤 크리제이. 이날도 마찬가지로 힘을 합쳐 낙엽을 치우는데요.
화이팅!
함께하기에 봉사의 의미도 남다릅니다.
나 혼자 힘으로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 이 생각으로 못했을 것 같은데, 어, 장근석 배우 팬이 되면서 함께 하니까 그 힘이 더 커지는 느낌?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배우하고 팬들하고 똑같이 봉사하고 똑같이 기부하고 나눔을 실천한다는 그게 되게 저 자신이 좀 자랑스럽기도 하고요. 뿌듯하고요. 그래서 계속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맑은 목소리가 매력인 가수 양지은 씨. 평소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데요. 팬들도 누구보다 나눔에 적극적입니다.
팬카페 분들이 모아주신 소중한 성금 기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양지은 씨를 사랑하는 팬들이 십시일반 모은 소중한 성금입니다.
양지은님 좋은 일 많이 하시잖아요. 선한 영향력. 그래서 오늘 연탄 봉사하러 왔어요.
날이 갈수록 줄어드는 연탄 기부. 그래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연탄 나눔 봉사에 나섰는데요. 기부한 연탄 만장 중 이천 장을 집집마다 배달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작은 일을 하지만 그 받으시는 분들은 겨울을 겨울 양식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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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수가 좋아 시작한 기부와 봉사가 이제는 삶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됐다는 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배우 주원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저를 응원해 주시는 어, 팬 여러분들이 어, 기부 활동도 하시고 또 봉사 활동도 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제가 이렇게 자랑도 할 겸 또 음, 응원하는 어, 차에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배우 주원 씨 팬클럽은 이천십육 년부터 봉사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매달 직접 음식을 만들어 쪽방촌에 배달하고 있습니다. 금세 완성된 따끈한 도시락.
귀가 안 들리니까 안에다 넣, 넣어주셔야 돼요.
먹어라. 도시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아, 네, 도시락 왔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직접 배달까지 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와, 와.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배우 주원입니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이 따뜻한 음식을 나누는 봉사활동을 하셨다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저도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자랑스러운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겨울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한 해 마무리 행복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서로가 있어 참 든든할 것 같죠?
저희는 그냥 쫓아다니는 팬덤이 아니고요. 팬들과 같이 기부도 하고 그리고 봉사도 하고 그렇게 배우를 홍보하는 어, 팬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연말을 맞이해서 좀 따뜻하게 연말 보내시라고 팬들의 마음을 모아 이백만 원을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좋은 일에 쓰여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차준환 공식 팬카페 및 팬연합입니다. 저희 어, 모인 후원금은 약 이백만 원입니다. 어, 다 같이 좋은 마음으로 모인 후원금이니만큼 정말 좋은 곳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하는 따뜻한 마음이 전해집니다.
이병찬님 생일을 맞아서 회원분들과 함께 기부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병찬님 생일 일월 팔일을 맞춰서 천팔십만 원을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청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타를 사랑하는 마음을 소외된 이웃에게 나누는 팬덤들. 이들에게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